안녕하세요. 네이버 블로그에서 4기암 자연치유 체험기를 운영하는 지혜와 성실입니다. 오늘은 이 책 리뷰를 할까 합니다. 사람을 살리는 대체의학. 이 책은 우리나라 의사 선생님이 쓰신 책이에요. 근데 한의학과 교수님이시고 주로 미국에서 공부를 많이 하셨네요, 보니까. 근데 이 책이 나온 지가 꽤 됐어요. 저는 이 책을 중고책을 샀기 때문에 아마 새 책은 절판됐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대체의학 쪽에서 도움을 받기 위해서 이 이제 그 제목을 보고 샀거든요. 근데 아마 이게 안 나올 수도 있지만 이 책 내용을 이게 일부만이라도 우리 암 환우님들한테 좀 말씀을 드린다면 암 자연치유에 좀 더 자신감을 갖고 할 수, 이게 치유에 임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서 이 책을 한번 해드려야 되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사람을 살리는 대체의학이다. 근데 이 책을 읽으면서 제가 병원 치료를 하지 않고 대체의학, 그러니까 자연치유만을 고집했던 게 저 자신에게 참 감사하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이런 책들을 보면 왜 내가 왜 현대의학적인 그 암, 항암이나 수술이나 이런 게 위험한지, 또 어떻게 안전한 치료법인지, 어떤 것이 가장 안전한 치료법인지 이런 걸 자꾸 인식하게 되니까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참 감사하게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제가 여기서 좀 눈에 띄었던 것만 다 한 권을 내용은 정말 좋은 내용이 많아요. 근데 이 눈에 띄었던 것만 몇 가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국가적으로 이 책에서 비교를 해놓은 부분이 있어요. 각 나라마다 그 항암 치료의 방법, 지금 어떤 추세로 가고 있는지 이런 걸 비교를 해놨는데, 이 책이 좀 시간이 지난 걸 생각을 하면 우리는 지금 항암 치료에 상당히 느림보 거북이가 아닌가 이런 느낌이 들거든요. 미국 같은 경우는 1972년도에 이미 닉슨 대통령이 암과의 전쟁을 선포했습니다. 암이 이제 계속 사람들이 암으로 죽어가고 죽어가고 하니까 이 암을 어떤 국가적으로 돈을 많이 투자를 해서라도 암을 정복하겠다는 굳은 의지를 갖고 있었고, 뭐 정치적으로는 또 그 대통령이 어떤 이슈화해서 다시 재선에 성공하려고 그 암과의 전쟁을 선포했다는 뒷 배경도 있긴 해요. 근데 암과의 전쟁을 선포를 했는데 미국의 예산이 엄청난 예산을 들였다는 걸 보면 그게 어마어마한 거죠. 미국이라는 나라가 뭐 작은 나라는 아니니까요. 근데 그 예산을 그렇게 많은 예산을 투자를 했는데 결국은 실패를 인정을 했습니다. 근데 왜 실패를 인정했는가? 그건 뭐 암의 원인, 이제 결국 실패를 인정한 그 배경에는 원인이 이게 해결되지 않으면 암은 결코 정복되지 않는다는 걸 이미 결론을 냈어요. 그래서 그 원인은 환자 개개인한테 있거든요. 그래서 그 원인 제거가 중요하고, 암은 걸리고 나서 치료하는 것보다 걸리기 전에 예방하는 그 질병이다, 이런 결론까지 내렸습니다. 근데 미국에서는 그 암과의 전쟁이 실패를 했는데 이 실패를 한 배경에도 정치적인 개입이 있다. 왜 어떤 게 있냐면 현재 고혈압, 당뇨, 관절염, 암 이런 건 고치지 못하는 병으로 이미 그 결론이 나 있어요. 이 고치지 못하는 병은 조절만 하는 병. 그러니까 완치가 없어요. 완치가 없이 계속 병원에 다녀야 됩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병원에서 쓰는 돈, 뭐 약값, 의료비 지출이 엄청나거든요. 근데 미국의 예산, 한 해 예산에서 석유화학 분야에서 들어오는 세수, 그러니까 그 세금 수입이 1등이래요. 그 다음이 중요한 게 그 의료계에서 그런 이런 이제 만성질환 때문에 들어오는 세금 수입, 특히 암이 그 중에 최고로 많다고 하거든요. 근데 워낙 뭐 약값이 비싸니까. 그래서 그 이제 만성질환, 암, 특히 암 이런 거에서 들어오는 세금 수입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뭐 이렇게 암에 대해서 정말 획기적인 치료 방법, 획기적인 약을 개발을 했음에도 그 의사들을 아주 그냥 정말 지도새도 모르게 죽여버린다거나 또 아주 그냥 법으로 뭐 이렇게 그 일을 못하게 그런 의사의 업무를 못하게 해서 막스 거성 같은 경우도 미국에서 자연요법으로 말기 암 환자를 자꾸 치료를 하니까 추방을 해서 멕시코, 미국의 국경 멕시코 영역에서 멕시코의 그 지역에서 병원을 운영을 했고 지금도 거기에 병원이 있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상당히 정치적인 이런 식으로 해서 자연치유나 뭐 좋은 정말 암이 바로바로 낫는 그런 약을 개발을 해도 그게 안 되는 건 정치적인 음모도 있다. 이런 음모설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 그게 사실인지 아닌지 모르지만 제가 읽어본 그 혁신적인 치료법으로 암을 고치는 미국 의사들이라는 책이 있어요. 이 책에도 상당히 그런 내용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런 걸 보면 이게 진짜 뭐 정말 못 고쳐서 안 고치는 게 아니라 안 고치려고 해서 안 고치는 건가 이런 생각도 들어요. 그런데 많은 의사들은 뭐 배운 게 그거니까 그게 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뭐 이게 조절만 하는 병으로 분류하고 돈과 결탁된 의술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이. 그런데 미국의 현재는 암을 자연치유로 60% 정도의 사람들이 자연치유를 하고 있고 또 의료보험마저도 자연치유까지 의료보험을 혜택을 준다. 이런 내용이 있는 걸 보면 지금은 많이 바뀌고 있다. 이런 느낌이 듭니다. 그 다음에 독일입니다. 독일은 미국과는 상당히 대조적이었다. 처음부터. 출발 당시부터. 왜 그런가 하면 이게 임상을 하고 입증을 하고 해서 이게 약으로 인정을 받는데 뭐 몇 년이 걸린대요. 보통 뭐 항암제를 자연 항암제도 개발을 하면. 그러면 이게 너무 그 법을 까다롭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 정말 부작용 없는 자연 항암제를 개발을 해도 그 법을 다 통과를 하기 위해서 이 자본이 너무 많이 들어야 되고 너무 많이 소진되기 때문에 거기서 그냥 엎어진다는 거예요. 그 제조하는 의사들이. 그런데 독일은 처음부터 미국 스타일을 하지 않고 선임상을 해라. 그리고 후 입증을 해라. 나중에 입증해도 된다. 입증하고 약을 받는 게 아니라 임상 먼저 해라. 그리고 나중에 그 입증해도 된다. 이런 식의 그 정치적으로 그런 치료제 사용을 제도적으로 규정을 해놨어요. 독일은. 그래서 과학적으로 입증되지 않았더라도 치료 효과만 좋다면 우선 사용해라. 그래서 뭐 미슬토, 독일에서 지금 우리나라도 미슬토 저기 수입해서 주사를 많이 맞거든. 저도 그거 맞았는데 미슬토, 또 효소 이런 것도 독일에서 개발해서 이것도 다 암에 상당히 영향이 있다 이런 결론을 내리고 그걸 독일에서는 암 치료제로 공식적으로 인정을 해버렸어요. 그러니까 이 미국이나 우리나라나 지금 우리나라도 미국의 법을 그대로 갖다 쓴다고 하거든요. 이런 의료 이쪽에서는. 그러니까 그렇게 독일처럼 무조건 먼저 쓰고 나중에 입증해도 된다 이런 주의의 그 실용적인 그런 분위기 때문에 독일은 지금 자연치유가 거의 90% 정도의 사람들이 자연치유로, 그리고 완치율이 상당히 높다고 그래요. 전 세계적으로 높은 쪽으로 많이 인정을 받고 있거든요, 독일이. 그래서 많은 웬만한 의사, 교수 이런 분들은 독일 가서 치료를 받고 오는 분들을 제가 많이 봤어요. 그런 거 보면 의료보험이 안 되니까 수억이 든대요. 그래도 돈이 있는 분들은 독일까지 가서 치료를 받고 오겠다고 하는 걸 보면 그들의 치료법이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지 않나, 상당히 실용적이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일본입니다. 일본은 우리나라 바로 옆 동네지만 우리나라와는 사뭇 다른 분위기라고 해요. 저는 일본에 의료를 받기 위해서 가진 않았지만 우리나라에서도 일본의 암 치유를 위해서 상당히 많은 분들이 가더라고요. 가는 사람 많이 봤어요. 그리고 그게 알선하는 브로커도 있어요. 그래서 브로커 비용도 만만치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일본 같은 경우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석학인 아보도르라는 면역학의 대가가 있어요. 그분이 지금은 돌아가신 걸로 알고 있는데 엄청나게 많은 책을 썼고 개인 논문 200편이 넘어요. 그리고 국제적으로 그 상을 많이 받았어요. 면역학 쪽의 선구자라고 해서. 그리고 의사 곤도 마코토라는 의사가 항암을 반대하는 책을 많이 냈습니다. 그리고 본인이 운영하는 의사는 치료를 하지 않고 암 환자를 치료를 하지 않는 병원을 운영을 했어요. 다만 그분은 그 자연치유, 몸에 좋은 거 식생활 이렇게 이렇게 해라. 그리고 또 이제 좀 있다가 오면 생활 습관 이렇게 상담해주고, 이 몸에 또 이게 암 덩어리가 너무 커서 폐색이 오면 그것만 뚫어주는, 이제 이게 순환이 돼야 되니까 그것만 뚫어주는 그 시술 소극적으로 해주고 그런 식으로 하는 병원을 운영을 했어요. 그러면서 임상에서 굉장히 많은 암 환자를 본 거예요. 그분이 쓴 책을 보면 그 임상에서 겪었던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그런 설득력 있는 본인의 임상에서 항암을 하지 않고 본인 위주의 그 자연치유 방법에 그런 책을 여러 권을 냈기 때문에 그 국민들 사이에, 암 환자들 사이에 상당히 많은 설득력 있는 그 책과 이론이 이미 정립이 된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70%의 사람들이 자연치유를 하고 있다고 그래요. 일본도. 근데 일본은 뭐 자연치유가 아니라 상당히 통합의료 쪽으로 많이 가는데, 통합의료의 한 방법으로 그 암 환자의 몸에서 그 면역세포를, 혈액을 채취를 해서 거기서 면역세포를 밖에서 배양을 시켜서 다시 집어넣는 그런 것도 일본에서 먼저 시작을 했거든요. 아마 그게 우리나라에도 지금은 들어와 있다는데, 그런 게 일본 기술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좀 통합 의료적인 그런 방법이 많이 이제 일반화되고 있지 않나, 많이 일반화되어 있지 않나 생각이 들고, 우리나라도 지금은 이제 받아들이려는 일부, 그러니까 뭐 의사 선생님들도 자연치유를 많이 고집을 하는데, 뭐 분위기상 그랬는지 처음에는 뭐 책 같은 데서는 자연치유가 답이라고 강력하게 얘기하다 나중엔 슬그머니 항암도 병행해라 뭐 이런 얘기도 하고 약간씩 달라지는 부분도 있더라고요. 제가 가만히 그 책하고 그분이 나와서 말씀하시는 거하고 이런 걸 보니까, 그래서 이런 뭐 분위기에도 자기 목소리를 못 내는 분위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우리나라는 아직도 많이 그 폐쇄적이라고 할까요? 인정을 안 하는 분위기입니다. 그래서 일본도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자연치유를 하고 있는 걸로 이 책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는 한의사하고 민간요법 연구가들이 연구 업적은 많다고 그래요. 그런데 우리나라의 의료법이 미국식이에요. 그래서 의료법에 묶여서 인정을 못 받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대표적으로 이렇게 뭐 산산약침을 개발하신 분, 또 넥시아라고 하는 그 옷 추출물로 항암제를 개발하신 그 두 분 다 한의사들이에요. 그리고 우리나라 중소기업에서 SB 주사라고 또 할미꽃하고 몇 가지 그 약재에서 항암제를 개발을 했는데, 그것마저도 지금 우리나라에서 다 시판이 안 되고 있습니다. 상당히 효과가 좋았고, 그 법적으로 뭐 분쟁이 있을 때도 환자들이 뭐 법정까지 가서 제발 이거 생산하게 해달라고 단체로 뭐 가서 얘기할 정도였지만, 그래도 이게 인정을 못 받고 우리나라에 시판이 안 되고 한다고 해요. 그래서 또 이제 뭐 이런 에스비주사인가 그거는 또 무슨 항암제 만드는 대기업에서 그 판권을 다 샀다, 거금을 주고 샀다는 얘기도 있고 한데 사실인지 저는 얘기만 들었는데 그 내용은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사실 이게 자리를 못 잡고 국가에서 인정을 안 하고 있으면 회사 입장에서는 이게 하루하루가 직원 월급 나가야 되고 정말 회사 입장에서 힘든 거예요. 그러면 결국은 비싼 판권, 그걸 다 저기까지 특허권까지 다 팔고 싶죠. 부도가 나는 것보단 그게 나을 테니까. 네, 그런 제도적인 것 때문에 빛을 못 보고 정말 우리나라 사람들이 굉장히 머리가 좋은 사람들이에요. 우리나라 국민들이. 그래서 세계적으로 빛을 보고 세계적으로 수출을 하면 더 많은 돈을 벌어들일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빛을 못 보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참 안타깝다는 생각을 많이 했고, 이 책도 그런 책을 제가 많이 읽었어요. 직접 산삼약침을 개발하신 분도 책을 냈고, 넥시아라는 그 옷 추출물에서 항암제를 개발하신 분도 책을 냈어요. 제 책을 다 갖고 있어요. 제 책을 다 읽어보면 참 기가 막힌 부분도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상당히 의료법에 묶여 있고 그런 것 때문에 이제 많은 사람들이 한의사들이나 민간요법이나 의사들이나 목소리가 다 제각각 내 밥그릇만 챙기자고 하다 보니까, 이게 법을 내세우게 되는데 법은 마땅히 지켜져야 된다고 생각은 하지만 그 법이 생명이 총각을 다투는 데서는 예외 조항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책에는 그걸 굉장히 한탄을 하고 있어요. 예외 조항이 없는 우리나라 법은 생명이 총각을 다투도 너무나 비정하게, 그렇게 돼 있다. 이런 내용이 나오는 걸 보면 암 환자로서는 굉장히 유쾌한 내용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이 되거든요. 그리고 정부에서 제도권 의료와 제도권 밖의 의료를 잘 통합을 해서 문제를 현실적으로 해결을 한다면 우리나라 자연치료가 세계 제일이 될 것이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 생각은 돌팔이든 의사든 사람 생명을 살려주는 사람이 진짜 의사 아니냐 이렇게 주장을 해요. 근데 저도 그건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해요. 옛날에 의서, 그러니까 뭐 조선시대 또 중국의 오래된 황제내경 뭐 이런 의서에도 이게 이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의사가 최고의 의사지, 이론만 분분한 의사는 안 쳐줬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지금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총각을 다투는 사람들은 우선은 살고 가야 될 거 아니냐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지금 우리나라가 상당히 그 법이나 이런 걸로 미국을 따라가기 때문에 이제 미국은 지금은 자연치유 쪽에서도 의료보험이 되고 상당히 많이 열어놨는데, 우리나라도 앞으로는 그 한의학 쪽에서도 의료보험을 많이 열어야 되고, 또 민간요법에서도 좀 전문가들은 어느 정도 인정을 하면서 넘나들 수 있는 그런 제도가 되어야 되지 않을까. 그러면 우리 암 환자 입장에서는 정말 더 치유에 더 많은 도움을 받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중국입니다. 중국은 미국의 제도를 타산지석을 삼았다고 그래요. 그래서 다방면으로 발전을 시키고 있다고 하거든요. 중국의 등소평이 흑묘백묘론을 주장을 하면서 상당히 실용주의를 내세우면서 지금 중국이 저렇게 발전을 하고 있거든요. 우리 많은 사람들이, 중국 사람들이 우리 나라에서는 범죄에 연루된 사람도 많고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중국을 생각보다 좀, 그 범죄 이런 쪽으로 많이 이미지를 갖고 계신 분이 있는데, 사실은 중국이 엄청난 발전을 하고 있고 의료 기술도 엄청나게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중국 상황을 이게 사람들하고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면 상당히 실용적이에요. 그래서 실용주의 쪽으로 가다 보니까 우리나라에서 좋은 의료기구나 이런 좋은 약, 이런 그 식품 이런 걸 암에 좋다는 걸 이제 개발을 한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못 판대요. 우리나라 의료법이나 이런 게 너무 이게 법으로 막 그걸 뚫고 나가기가 너무 힘들고, 그걸 뚫기 전에 이미 회사는 부도가 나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기 전에 중국에서 먼저 수출을 하고 중국에서 먼저 자리를 잡고 나서 역으로 다시 한국에서 이제 어느 정도 경제적으로 좀, 이룬 다음에 다시 이제 한국 시장을 본다. 그런데 한국 시장은 시장도 아니다. 이렇게 작은데 우리는 중국 시장만 보겠다 하면서 이런 의료기나 이런 걸 하시는 분들 제가 직접 만나봤는데, 그분들은 의료기를 우리나라에서 이 허가만 받는데도 너무나 많은 시간과 돈이 들어가기 때문에 아주 이게 회사가 휘청거릴 정도다. 그러니까 한국 시장은 아예 안 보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게 과연 우리나라를 위한 일인지 그런 생각도 들어요. 그래서 정말 중국도 실용적으로 낫기만 하면 뭐라도 다 해도 된다는 주의라고 하거든요. 그게 이제 그 중국에 수출하는 분들하고 직접 대화를 해보니까 그래요. 그래서 이것도 실용주의 쪽이 더 빠른 발전이 있지 않을까. 우리는 정말 이런 그 의료 체계 이런 게 법적인 이런 부분이 개선해야 될 부분이 많고, 우리 암 환자 입장에서는 그런 잘못된 의료의 이런 뭐 자기 밥그릇 챙기기에 바쁘고 이런 분위기에 환자만 뭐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진다는 말처럼 환자만 손해를 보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책에 또 현대의학과 이제 그 중국까지 5나라를 비교를 해봤는데 그 정도만 봐도 이제 어느 정도는 느낌이 오잖아요. 그리고 책에서 현대의학, 한의학, 대체의학을 비교해 놓은 그 <laughs> 내용을 되게 재미있게 읽었어요. 그래서 그 내용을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이 책에는 낙동강 하류에 공장 폐수로 오염된 물고기가 아가미나 꼬리, 장기 등의 생리 기능을 상실해서 죽어간다면 어떻게 치료할까? 거기에서 이제 그 정말 그런 물고기를 이제 사람의 비유를 한 거예요. 그런데 현대의학 쪽에서는 우선 그 물고기를 데려다가 링거를 마치고 피검사를 해본다. 엑스레이를 찍고 또 숨을 잘 쉬지 못하면 또 아가미를, 꼬리가 잘 움직이지 않으면 꼬리를 수술을 할 것이다. 그리고 항생제나 이런 걸 뭔가를 체내로 주입을 시키려고 치료를 시도를 할 것이다. 그거는 병원에서 정해진 이런 치료 절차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나와요. 근데 사람 고치는 건 마찬가지잖아요. 그리고 한의학 쪽에서 입장에서 본다면 우선 이 죽어가는 물고기를 맥을 짚어본 다음에 물고기의 기력이 부족하다고 판단되면 보약을 주고, 또 움직이지 않으면 기혈이 정체된 것으로 봐서 침이나 뜸으로 또 경락을 치료하겠다고 나설 것이다. 또한 체내에 침이나 약물을 주입하려는 치료가 이루어질 것이다. 이렇게 이분이 책에다가 써놨는데 이 한의원에서 하는 고정된 치료 방법이다. 이것도 이렇게 얘기를 해놨고요. 대체의학은 이 물고기에게 약물 주입을 하지 않을 것이다. 오히려 체내에서 뭔가를 제거해주는 치료를 시도할 것이다. 이 물고기의 병의 원인은 오염물질이기 때문에 약물의 투여나 수술이 아니라 일단 체내의 독소를 제거해 준 다음에 몸의 면역 능력을 높여서 치료 목적을 달성해 가는 것이 대체의학의 치료 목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건 비유적으로 뭐 물고기에 대해서 비유를 했지만 사람도 똑같아요. 이렇게 하는 건 똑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분 얘기로는 의료계는 환자를 위하는 마음보다 밥그릇 싸움에 혈안이 돼 있고 또 머리 좋은 우리 국민의 장점을 살리지 못하고 모두 실패하는 길로 가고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그런 생각에 이제는 의료도 인본주의적인 관점에서 현대의학, 한의학, 대체의학의 통합적인 관리가 환자를 살리는 가장 빠르고 바른 방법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